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학 히스토리를 주제로 하는 강의로 수학의 역사에 있어서 재미있었던 사건들이나 아니면 흥미있었던 일화들을 소개해주는 시간인데요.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3월 14일입니다. 3월 14일 하면 여러분들 뭐가 떠오르나요? 사탕 받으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화이트데이라고 해서 그 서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달해주는 날이라고 이렇게 의미를 새기잖아요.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는 이 화이트데이라는 개념보다는 파이데이라는 행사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파이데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파이라고 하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먹는 파이도 있지만 뭐냐면 원주율을 우리는 이제 파이라고 나타냅니다. 원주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의 반지름과 둘레의 비율이에요. 원의 반지름이 있으면 반지름에 해당하는 원의 둘레가 얼마일까 둘레를 구하는 식에서 나타낸 게 원주율이라고 하는데, 원주율은 항상 일정해요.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이 1일 때 원의 둘레가 얼마 이렇게 나오면 반지름의 길이가 2배로 늘면 원의 둘레도 똑같이 2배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반지름에 대해서 원의 둘레는 정확하게 비례합니다. 그래서 그 비율만 찾아내면 반지름이 얼마냐에 따라서 원의 둘레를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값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원주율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구했냐면 초등학교 때 원이 이렇게 있었을 때 반지름이 만약에 1이에요. 그러면 원의 둘레는 어떻게 계산했었죠? 둘레는 지름 곱하기 얼마였냐면 3.14로 계산했었어요. 그 원의 둘레를 얼마로 우리는 배웠었냐면 3.14야. 반지름이 1이면 지름이니까 2 곱하기 3.14에서 원의 둘레는 6.28입니다 라고 이렇게 초등학교 때 계산을 했었어요. 이 3.14가 둘레를 구하는 식이었고 원주율이라고 불렀어요. 만약에 원이 조금 더 커서 원이 2가 나왔어요. 2가 나오면 이 둘레는 지름 2 곱하기 2 누가 나와야 되냐면 지름 곱하기 3.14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4, 4, 16, 4, 1은 4, 5, 3, 4, 12니까 12.56. 요 길이가 2면 둘레의 길이는 12.56이야 라고 해서 원의 둘레를 계산을 했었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때는 이 원주율을 3.14라 그랬지만 실제로 원주율은 3.14로 끝나지 않아요. 3.14, 15, 9, 2, 6, 5, 3, 5, 땅땅땅 끝도 없이 가는 수예요. 끝도 없이 가는 수라 자릿수가 이렇게 쭉 나가는데 끝이 없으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3.14로 계산하자라고 이름을 붙여줬고, 이게 끝이 없으니까 이걸 다 쓸 수 없잖아요. 다 쓸 수 없어서 중학교 때부터는 뭐라고 쓰냐면 그 원주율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파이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 값 자체가 파이다. 그래서 우리는 3.14의 이 3월 14일이 요 원주율을 기린다 라고 해서 우리는 파이데이라고 불렀고요. 파이는 끝이 없는데 제가 한번 다 적어봤어요. 한번 다 식을 찾아가지고 파이를 소수 천자리까지 제가 구해봤어요. 3.14, 15, 92, 65, 35, 89, 793 쭉쭉쭉쭉 가거든요. 요거를 제가 다 나열을 한번 해봤어요. 천자리까지 가면 몇 페이지 쓰더라? 6페이지, 7페이지, 7페이지까지 이렇게 쭉 나가네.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1000자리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끝도 없이 나가는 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파이 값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파이데이라고 하는 건 시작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프랑스의 수학자이자 선교사인 자르투라는 선교자가 세계 최초로 이날을 파이데이라고 하자라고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시초인지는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검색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출발했다라고 나오는데 의견이 약간 좀 분분합니다. 이렇게도 시작이 됐고요. 3월 14일은 신기하게도 아인슈타인이 태어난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3월 14일을 이제 그 아인슈타인이 다녔던 대학, 그 프린스턴 대학에서는 이제 이날을 또 따로 더 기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2009년에 이날을 이제 공식적으로 미국 한 하원이 3월 14일을 파이데이로 한번 지정하자라고 해서 이게 통과돼가지고 미국에서는 이제 공식 기념일로 돼 있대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렇게는 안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파이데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 행사들이 열리는데 미국에서 이제 대표적인 행사를 제가 두 개를 소개시켜드리면 미국에서는 샌프란시스코 탐험박물관에 정확하게 3월 14일 1시 59분. 왜 1시 59분일까요? 3.14 159 1시 59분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월 14일 1시 59분에 3분 14초 동안 이 파이 값을 찾아낸 거에 대해서 이렇게 묵념을 한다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그죠? 그리고 저는 이게 굉장히 멋있었는데 그 실제 이제 대학생들이 미국 하버드랑 MIT, 뭐 영국의 옥스포드 유명한 대학에서 수학을 전공한 학생들끼리 요 파이 클럽을 만들어서 이제 파이 클럽에 가입을 했대요. 파이 클럽을 가입해서 얘네들이 1년 동안 다 각자 생활을 하다가 딱 3월 14일에 한번 딱 모인대요. 각자 생활을 하다가 3월 14일에 딱 한번 모여갖고 오랜만이야, 잘 지냈니? 막 이런저런 얘기 나오다가 정확하게 3월 14일 오후 1시 59분 26초예요. 좀 더 나간 거죠. 3.1415926까지. 여기까지 계산해서 이때 정확하게 뭐를 먹냐면 파이를 먹어요. 신기하죠, 그죠? 파이 그 원주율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거잖아요. 동그라니까. 그래서 파이를 먹으면서 기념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 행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중국인인데 차오루라는 사람이 2005년에 파이의 자릿수를 외우기, 파이 자릿수 외우기 대회를 했는데 67,890짜리까지 외웠대요. 되게 신기하죠. 24시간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게 아마 기네스북에 기록이 됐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음에 이걸 깼습니다. 일본의 아키라 하라쿠치라는 할아버지더라고요. 60 몇 살인 할아버지인데 2006년에 11만 1700짜리까지 암송했어요. 근데 이거를 6시간 30분까지밖에 안 걸렸대. 그리고 그게 안 틀려가지고 공식 기네스북 기록으로 파이 자릿수 제일 많이 외운 사람이라고 등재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런 행사를 벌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에서도 이제 파이 자릿수 외우기 대회라고 해서 이제 학교마다 이제 이런 파이를 기리는 행사를 굉장히 많이 해요. 뭐 예를 들면 50cm 자를 딱 주면서 아니야, 그냥 긴 걸 주면서 대충 31.4cm 될 만큼 찾아봐라 라고 해서 가장 가깝게 가는 거, 또는 초를 재는데 암산을 해서 1초, 2초, 3초 가서 31.4초에 가장 근접해서 스톱하는 거, 요런 대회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런 것도 있었어요. 뭐냐면 파이 자릿수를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시를 만든 거예요. 아니면 문장을 쓴 거예요. 뭐 How I wanna drink, 이게 뭐냐면 세 글자, 한 글자, 네 글자, 한 글자, 다섯 글자, 3.1415 해서 이렇게 문장을 파이의 자릿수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 뜻이 뭐냐면 뭐 양자역학을 포함한 어려운 강의 후에는 얼마나 한 잔이 하고 싶은지라고 하는 그 뜻인데, 여기 자체에 뭐냐면 파이의 자릿수가 다 나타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돌고래가 모직난방 만들며 아침 산책 도는 동안 럭비나 봐라 라고 하면 이제 디귿, 기역, 리을, 초성 있죠. 초성만 요렇게 바꾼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기역이 1, 니은이 2, 디귿이 3 이렇게 하면 디귿이니까 3이죠. 그죠? 기역이니까 1이죠. 그 다음에 레니까 4죠. 그래서 3.14159265 4 요식을 요런 식으로도 문장을 만들 수 있대요. 혹시 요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면 파이 숫자에 대해서 조금 더 흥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대요. 원주율을 12진법으로 바꿔가지고 0부터 B까지 반음 음계를 붙여갖고 그 12진법을 가지고 파이 자릿수 가지고 그 멜로디 그대로 쳐갖고 음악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그 음이 기계음인데 되게 신기한 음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것도 한번 들어보시면 신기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참거짓인데 제가 다 참인 것들, 신기한 것들, 파이 값에 대해서 신기한 것들을 제가 찾아봤는데 일본 가수 노래 중에요. 일본 노래 중에 파이 가사 중에 소수점 아래 100제짜리까지 쫙 나열한 가사가 있대요. 그걸 부른답니다.
되게 신기하죠, 그죠? 100제, 이거는 사실 그 노래를 부르려면 파이 소수 100제짜리까지를 외워야 돼. 아마 그 가수는 외웠나 보죠, 그죠? 그리고 이런 책이 있어요. 원주율 100만 자리까지, 100만 자리까지 적은 책을 편찬한, 출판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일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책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사이트도 있나 봐요. 비밀번호 유출 사이트. 어떤 뭐 해킹을 해갖고 비밀번호를 막 찾았는데 어떤 한 사람이 비밀번호를 파이 소수점 아래 25째짜리까지 쓰는 사람이 있었다더라. 뭐 믿거나 말거나 이런 게 있었다더라 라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파이데이에 대한 걸 알려드렸는데 파이는 이 3.141592는 역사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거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 뭐 건축이나 어떤 걸 만들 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주율이 굉장히 필요했으니까 당연히 인류가 발전하면서 인류가 시작될 때부터 이 원주율에 대한 고민은 있었을 거예요. 그 처음이 고대 이집트인하고 바빌로니아인들인데 그 인들이 뭐 피라미드를 건축하거나 여러 건축물을 만들 때 원주율을 약 3.1로 시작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처음이에요. 이게 처음이고 우리가 아는 기원전 3세기에 아르키메데스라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이 원주율을 3.1418까지 계산했어요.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3.14까지는 정확하게 맞췄던 거. 이게 기원전 3세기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아시아에도 있습니다. 아시아에는 480년에 조충지라는 중국의 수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3.1415926이라고 굉장히 정확한 계산식을 만들었어요. 480년에. 이게 유럽의 계산보다 1000년 정도 앞서요. 이 값이 정확하게 유럽에서 쓰기, 요 자릿수까지 유효 숫자로 쓰게 된 게 1000년 후에 유럽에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아시아에서도 굉장히 수학적으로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1596년에 루돌프라는 독일 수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소수점 아래 35째짜리까지 계산을 했었대요. 평생 바쳐갖고 35째짜리까지 계산하고 이 숫자가 자기가 구하고 나서 지금은 슈퍼컴퓨터가 있으니까 되게 빨리 구하지만 그때는 한 자리 한 자리 구하는데 몇 달이 걸렸었어요. 그 구하는 방법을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 평생을 바쳐서 35자리까지 구하고 이게 너무 자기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기분이 좋았나? 죽었을 때 그 묘비명에다 그 소수 35째짜리를 묘비에다 새겼어요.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이 소수점 파이 소수점 35째짜리까지 그 숫자를 뭐라고 부르냐면 루돌프 수라고 부른대요. 독일에서는. 이 사람의 수학자의 이 사람의 그 업적을 기려가지고. 그래서 독일에서는 그 파이 자릿수를 루돌프 수라고 부른다. 실제로 네이버나 어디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그 묘지가 나와 있어요. 묘지에 파이 자릿수 기록되어 있는 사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1706년에는 존 마친이라는 영국 천문학자가 100제짜리로 처음으로 100제짜리를 계산하게 됐어요. 1700년 많이 넘어왔죠. 그죠? 소수 3.1로 시작해서 100짜리까지 계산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정말 천재 암산왕이었어요. 역대 최고의 암산왕이었는데 1844년 요한 다제라는 독일 사람이 소수점 200짜리까지 계산하는데 그거를 아마 분수식이에요. 뭐분의 뭐를 계산하는 식인데 그 값을 머릿속으로만 계산해서 이거 안 쓰고 머릿속으로만 계산해서 200짜리까지 계산했대요. 그래서 암산왕으로 등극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200짜리까지 구했고요. 그리고 윌리엄 샹크스라는 영국의 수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손으로 다 계산해서 평생을 바쳐서 죽을 때까지 이 사람은 이 숫자에 매료됐었나 봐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이것만 계산했어요. 이것만 계산해서 죽을 때 707짜리까지 계산했어요. 그리고 자기 죽을 때 유언으로 야, 나 이게 너무 뿌듯하니까 이 700짜리를 내 그 관에다가 같이 넣어서 매장해달라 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컴퓨터를 돌려봤더니 이게 사실은 인간들이 계산한 것 중에 가장 길게 계산한 거예요. 지금은 이제 손으로 계산 안 하니까. 그런데 529짜리부터 틀렸어요. 그까지는 맞았지만 그 뒤에는 다 틀려갖고 조금 슬픈 내용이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사람이 계산한 거고요. 그 뒤부터는 이제 뭐가 등장하냐면 이제 컴퓨터가 만들어져요. 컴퓨터가 시작되면서 컴퓨터가 계산을 합니다. 컴퓨터 계산해서 소수점 아래에 2037짜리까지 계산하는데 그 당시 컴퓨터로 70시간 소요됐대요. 그리고 1961년도에 슈퍼컴퓨터로 소수점 아래 10만 짜리까지 계산이 됐어요. 컴퓨터가 하는 순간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1974년에는 요거는 이제 컴퓨터 모델명인가 봐요. CDC 600이라는 슈퍼컴퓨터가 100만 짜리까지 계산을 했어요. 쫙 나가가지고. 그리고 1984년도에 일본의 도쿄에서 소수 1600만 자리까지 계산했답니다. 컴퓨터가 돌려가지고. 그리고 오늘날에는 2002년에는 또 도쿄대학에서 1조 2400억 짜리까지 계산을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그냥 일반인인데 신기하죠. 일반인인데 수학을 굉장히 좋아했었나 봐. 10조짜리까지 계산했어요. 파이를 쫙 계산하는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지금까지 검색한 것 중에 이제 가장 큰 이제 기네스북에 오른 기록입니다. 뭐냐면 2018년에 구글 클라우드에서요. 그 121일 동안 돌렸어. 컴퓨터를. 121일까지 돌려서 31조 4159만 자리까지 계산한 거. 이게 기네스북 기록이고 요거 쓰려면 가상 컴퓨터 이게 머리잖아요. CPU가 96개 썼대요. 96개 쓰고 메모리로 1.4 테라바이트. 메모리가 1.4, 제 핸드폰 메모리가 2기가인가 4기가인가 그러거든요. 엄청난 거죠. 그죠? 요걸 이용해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오늘날까지 여기까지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이렇게 쭉 역사적으로 나왔잖아요. 옛날에는 원주율을 어떻게 구했냐면 원주율 구하는 방법은 옛날에는 이렇게 구했어요. 뭐냐면 이렇게 땅이 있었을 때 사람이 원 이렇게 계측 바퀴라고 해서 이걸 잡아요. 이걸 잡고 얘를 굴려요. 정확하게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찍 가가지고 다시 여기 오려면 얼만큼 가야 하니? 라고 봤더니 옛날 그 이집트인이 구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쭉 돌렸더니 이 반지름에 따라서 세 바퀴 하고도 7분의 1만큼 더 가더라 라고 이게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 계측바퀴를 이용해서 옛날엔 구했대요. 그래서 3.14 요 정도까지 구한다더라 라고 하는 거 찾아냈었고요. 옛날에는 이렇게 구했고요. 아까 기원전 3세기에 아르키메데스가 뭐 찾았다 그랬죠. 그죠? 아르키메데스가 찾은 방법은 이겁니다. 뭐냐면 이 원입니다. 이 원의 둘레를 구하는데 이 원의 둘레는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내접 육각형이라고 하거든요. 내접 육각형보다는 원은 바깥에 있으니까 이 원의 둘레는 안에 있는 육각형의 길이보다는 길겠죠. 그리고 밖에 외접 육각형이 있어요. 외접 육각형보다는 원의 둘레는 어떨까요? 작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둘레는 어떻게 찾는 거냐면 안에 있는 육각형, 그거보다는 클 거고 밖에 있는 육각형, 이거보다는 작겠지라고 해서 요 내접 다각형을 가지고 이제 원의 둘레를 근사시켜요. 그럼 예를 들면 한 변의 길이를 1이라고 하면, 여기를 1이라고 하면 얘가 정삼각형이 만들어지거든요. 정삼각형이니까 이변의 길이가 1이에요. 그러면 안에 있는 정육각형은 1, 1, 1, 1, 1, 1이니까 뭐보다는 크고 이렇게 나오겠죠. 얼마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3분의 2 밖에 값은 삼각형을 가지고 구하면 바깥의 변의 길이가 얘가 나와요. 그럼 얘는 다 더하면 얼마 나오겠죠. 그죠? 그럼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찾는 이 둘레는 얘와 얘 사이입니다 라고 해서 근접시켰었더래요. 그러면 이 다각형의 각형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될까? 오차가 작아지겠지. 만약에 안에 사각형, 내접하는 사각형 그리고 외접하는 사각형 그리면 우리가 찾는 이 원은 안에 거보단 크고 밖에 거보단 작은데 오차가 이거보다는 더 커요. 그러니까 이 안에다가 정밀하게 다각형 각수가 크면 클수록 이 원의 둘레 점점 점점 가까워져요. 근데 그 기원전 3세기의 아르키메데스는 정 96각형을 그렸어요. 안에다가 96각형 그리고 밖에다가 96각형 그려서 정확하게 그리고 났더니 이 원의 둘레가 3.14 얼마보다 크고 얼마보다 적어서 여기까지 구했습니다 라고 아르키메데스가 구했어요. 이게 이제 고전적인 방법이에요. 직접 원을 돌리고 그다음 좀 나아가서 요걸 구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그 아돌프라는 수학자가 독일에서 소수 35제짜리까지 구했다는데 그거 어떻게 구했냐면 난 이게 가능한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찾았대. 뭐냐면 원 안에다가 461경 1686조 184억 2738만 7904각형을 그렸대. 그걸 그려가지고 아 그러면 오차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소수 35제짜리까지 구했답니다. 안 믿기죠? 그죠? 저도 이게 찾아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자료 찾아보세요. 찾아봐서 아, 정말 그 당시에는 컴퓨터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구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컴퓨터가 나왔잖아요. 컴퓨터가 나와서 컴퓨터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를 이제 누군가가 식을 찾아낸 거예요. 뭐냐면 테일러 전개식이라고 해서 이제 대학교 때 배우는 건데 탄젠트라는 삼각함수의 역함수예요. 역함수를 이용해서 공식을 얻어냈는데 뭐냐면 1 빼기 3분의 1 무한개를 해야 돼. 뭐냐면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7분의 1 더하기 9분의 1 얘를 무한개해서 4배하면 그 값이 정확하게 파이 값이랑 같다더라 라고 하는 걸 식으로 찾아냈어요. 얻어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만 하면은 조금 근사가 되는 거고 얘를 100개까지 계산해서 4배하면 파이에 조금 더 다가가는 거고 요 값을 10만 개까지 계산해서 4배하면 파이 값에 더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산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파이 값에 근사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얘를 몇 개 항을 더해가지고 4배 하느냐에 따라서 근사시키는 거. 그래서 오늘날 슈퍼컴퓨터는 이거를 계산하는 거예요. 이걸 무한개 계산하는 거. 많이 계산하면 할수록 파이 값에 다가가서 자릿수가 더 근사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비슷한 공식이 요것도 있어요. 존 윌리스라는 수학자는 이렇게 찾아냈대. 분자가 2, 2, 4, 4, 6, 6 곱해가고 분모를 3, 3, 5, 5, 7, 7, 9, 9 이거 무한개 계산해서 2배 하면 파이 값에 다가간대요. 그리고 오일러라는 수학자는 이런 걸 찾아냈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식인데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4의 제곱분의 1 더하기 5의 제곱분의 1 더하기 이걸 다 더하면 6분의 파이 제곱이라는 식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걸 찾아냈어요. 오일러가 이제 공식을 유도해서 증명했죠. 그리고 그 식을 적당하게 변형해서 12분의 파이 제곱 구하는 방법, 8분의 파이 제곱 구하는 방법 식들도 다 찾아냈어요. 그래서 오늘날은 이런 무한개의 합으로 나타낸다라고 해서 컴퓨터는 요걸 가지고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얘가 사실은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파이 값은 무리수라는 걸 증명을 했어요. 무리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끝이 없는 수다라고 하는 걸 증명했다는 거야. 예를 들면 소수로 나타낼 때 0.31425697 이렇게 가는데 규칙도 없어.
규칙도 없고 끝도 없는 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무리수라고 불러요. 우리가 무리수가 아닌 수를 유리수라고 부르는데 유리수는 뭐를 유리수라고 부르냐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불러요. 우리가 얘기하는 4분의 1, 0.25, 3분의 1, 0.333333 이렇게 끝도 없이 가는 수, 이런 수들은 무한이긴 하지만 규칙이 있어서 이런 수들은 유리수라고 불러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런데 이 값 자체는, 파이 값 자체는 소수로 나타내는데 규칙이 없어. 그리고 끝도 없어. 대표적인 애가 누구냐면 루트 2라고 들어보셨나요? 루트 2는 제곱해서 2 나오는 수야. 근데 그 수도 딱 안 떨어져. 1.41 땅땅땅땅 가는 수인데 얘도 끝도 없는 수고 얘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야. 더 찾아봤자 어차피 결론이 안 나거든. 그거를 스위스 수학자가 람베르트라는 수학자가 1767년에 무리수임을 증명을 했어요. 그 말은 뭐야? 끝이 없는 거야. 사실은 자릿수를 구하는 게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없다라고 이제 이미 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가 초월수임을 또 증명했는데 초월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제가 다 이 시간 관계상 이거 그냥 대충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초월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다항 방정식의 해로 나타낼 수 없는 수를 초월수라고 불러요. 예를 들면 x제곱이 2 나오는 수는 x는 루트 2잖아요. 루트 2를 제곱하면 2 나오니까. 그럼 얘는 초월수가 아니야. 다항식의 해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런데 파이라는 값 자체는 다항 방정식의 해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무리수 중에서도 더 난해한 수다라는 걸 이미 증명이 끝났어요. 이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다 나왔는데 그러면 끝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 라고 하는데 왜 구할까요? 파이의 자릿수를 왜 구할까? 수학자들은 오늘날도 슈퍼컴퓨터가 이제 계속 구하고 있어요. 파이 자릿수를 구하는 이유는 일단은 원주율은 굉장히 중요해요. 공학이나 물리학이나 슈퍼컴퓨팅, 우주 탐사에 당연히 이용되니까. 그런데 자릿수를 조금만 써도 충분히 오차가 줄어요. 실제로 나사에서 우주선 달 착륙의 계산에 필요한 원주율 계산하는 데는 5자리면 돼요. 뭐 100자짜리까지도 필요 없어요. 그리고 10자짜리까지만 사용하면 원의 둘레를 구하는데 10자짜리까지만 구하면 지구 둘레 오차가 1mm 이하로 측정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공학을 쓰는 데서는 파이 자릿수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쓰는 이유는 첫 번째, 컴퓨터 성능 실험. 예를 들면 아까 그 난해한 계산을 얼마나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컴퓨터 성능이 결정된다. 그래서 컴퓨터 성능을 실험하는 데 많이 쓰고요. 그리고 수학자 자체들은 사실은 수학자들은 이게 어디에 쓰이겠지라고 해서 막 어떤 걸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냥 수 자체의 매력을 느껴갖고 공식을 찾아내는 거야. 아까 오일러가 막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하는 게 6분의 파이 제곱이야 라는 걸 찾아냈잖아. 그게 뭐 어떤 이걸 어디에 써야지 라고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이 자체 수 자체에서 우리가 막 공식을 유도해 나고 결과가 찾아내면 그 다음에 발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수학자들은 이걸 어디에 쓰겠다, 실용적이다겠다 아니라 그냥 수 자체로 학문을 연구하는 거예요. 연구하면서 그거 자체의 행복을 느낀 거고, 더불어서 그거에 따라서 사실은 수학이 발전해오고 과학이 발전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무리수 파이의 자릿수를 계산해오면서 컴퓨터 기능, 기술도 훨씬 더 발전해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파이의 자릿수고 하는 게 그냥 수학자들은 이 자체에 그냥 수 자체의 매력을 느끼고 아름다움을 느껴요. 뭐냐면 수학 자체에 우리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시험 보다가 서술형 다 풀다가 답 모르면 그냥 어떻게 해? 1 아니면 0이라고 쓰잖아. 그지? 그게 왜 그러냐면 복잡한 계산인데 계산하고 나면 깔끔하게 1로 떨어지는 거. 그런 걸로 수학적으로 수학적 미라고 하거든요. 뭐 해결의 미. 이 수학에서는 그런 거 자체에서 아름다움을 느껴요. 거기서 그런 거 자체에서 행복을 느껴서 그냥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계속 구하는 거야. 파이 자릿수 있잖아요. 그 중에 제가 신기한 걸 찾아냈는데 파이 보면 지금 2조 5천억짜리까지 계산했을 때 0이 몇 번 출현하냐면 그걸 또 다 셌다. 2조 5천억짜리까지 계산하는데 0이 4,999억 개, 1이 4,999억 개, 2가 5천억 개, 이게 이만큼 나오는데 거의 비슷하게 다 출현하긴 하더래요. 근데 그 구간마다는 달라. 1의 자리부터 1000의 자리까지는 뭐 1이 몇 번 출현하고 2가 몇 번 출현하고 이걸 다 연구하는데 아직까지 규칙은 하나도 찾아내진 못했어요. 근데 혹시나 규칙이 나올까 해서 이런 것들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2조 5천억까지 0부터 9까지 출현 빈도수 제가 다 찾아왔고요. 물론 제가 출처는 이따 바뀔게요. 그리고 파이 쭉 나오는 가지 중에요. 2465만 8601자리에 777777 연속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처음으로 9가 연속되게 등장하는 경우. 그 다음에 1억 7233만 850짜리에 0000000 0이 반복되는 구간이 출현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리고 소수가 쭉 나가는데 0, 1, 2, 3, 4, 5, 6, 7, 8, 9, 0, 1 이렇게 반복되는 자릿수가 나오는 데도 있어요. 1조 7천억짜리 때. 그리고 8, 8, 8, 8, 8, 8, 8, 8, 8이 13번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 이 경우가 2조 1641번째. 근데 그게 어떤 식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운이 좋아서 그렇게 나오는 케이스래. 숫자가 너무 많이 반복되니까 이런 경우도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리고 0, 0, 0, 0, 0, 0, 0, 0, 0, 0이 12번 등장하는 자리가 1조 7천억짜리. 그리고 1, 1, 1, 1, 1, 1, 1, 1, 1이 12번 등장하는 자리가 1조 410억짜리. 뭐 여기 이런 777777 반복되는 자리, 이런 자리도 있고요. 요거는 또 신기한 거야. 뭐냐면 1, 4, 1, 4, 2, 1, 3, 5, 6, 2, 3인데 이거 뭐 어떤 규칙일까?
모르겠죠, 그죠? 이게 뭐냐면 루트 2요. 루트 2가 루트 2 나타내면 1.4142 땅땅땅땅 이렇게 가는 수인데 그 숫자랑 똑같이 파이에서 나타내는 자리가 있더래요. 신기하다라고 해서 찾아낸 거죠. 그게 근데 우린 찾을 수가 없어. 이게 4,566억짜리인데. 근데 누군가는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그냥 이 숫자 자체의 매력을 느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31415926538 이렇게 나오는 게 실제 처음 3.1415926으로 시작하는데 그걸로 시작해서 그게 다시 시작하는 자리가 있대. 1조 1429억. 물론 그 뒤부터는 또 달라지는 거야. 이런 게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어디서 찾았냐면 뉴턴 하이라이트라는 그 잡지가 있어요. 거기에 출처된 거였어요. 그래서 수학 자체에서 이 자체에 그냥 이제 매력을 느껴가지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더라 라고 하는 걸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제가 이 강의는 이제 여기로 마지막인데 요 의미 자체는 뭐냐면 오늘은 파이데이 3.14 여러분들이 원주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강의를 통해서 파이의 역사도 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파이에 관한 요 내용들 중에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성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고요. 혹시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뭐 파이 역사 말고도 다른 수학적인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하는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거에 관한 제가 연구를 해가지고 와서 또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